형돌.
아닌데?
이거 내 돌이야.
아 그래? 아 쏘리.
성규도
마이돌.
아이돌 성규스도
자,
화면 잘 봐줘. 나이 모르니까 스턴 걸어놓고 딜해.
훌륭한 자세야.
아니 너무 녹아서 절명을 못 써.
예.
아주 좋은 상황이라고 생각해. 난 몰랐는데 이 공포꽃잎 독이 자축으로도 풀리더라고?
오.
아 그래?
난 저게 독해제 같은 걸로 풀릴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니더라고.
아이씨. 떴어.
그냥 간다.
음.
애드 내지 마시고. 인구.
아이씨. 아이 화산 이 연속은 에바지.
어까맨.
얍.
잘 민 것 같기도 하고 못 민 것 같기도 하고.
반대편을 밀면 또 애드 나올 것 같아.
아.
공부 조심.
뽕뿌맨.
뻥, 뻥, 맨.
공부 어딨냐?
지나갔어요.
지나갔어.
빨리 가면 돼.
간다.
지금이니.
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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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
쑥. 너네 그 기강 동영상을 보면서 내가 차단을 잘 본다는 걸 알게 됐어.
그냥 시계에서 글로벌 위.
쑥, 쏙.
맞아.
나이스.
근데 그 덕분에 레벨업을 한 것 같아.
아, 시야가 넓어졌어. 이렇게 써는구나.
인간 군상의 시야가 다시 넓어졌네. 오, 나이스. 신기한. 센스가 완전 좋구만. 오늘은 가지가 나오지 않을까?
이제 필요가 없으니까 나올 것 같기도 해.
아, 왜 필요가 없어졌어?
나 제프론 일반 먹었어.
먹을 거 다 먹어가지고.
아, 꿀이 나오면 들려.
탱커 제일 노잼 시간.
나는 그냥 나무, 나무 발바닥만 봐야 돼. 발등이지, 정확히.
때가 제일 심심해 탱커 할 때. <clears throat>
딱히 할 건 없고. 딴, 딴. 오, 야냥도 딜이 좋다.
파티 다 딜이
이런 파티가 편안하지.
이는 외출.
끝나버렸어.
아이고.
아우치. 디버프도 없는데 왜 아픈 거지?
아까도 같은 기술을 쓴 것 같은데. 좀 이상하게 맞았나? 다시 온다. 딜타임. 이, 일. 요거 끝나고 온다.
우리가 상록수 폭군을 안 와봤었나? 되게 기네.
아니야, 보통 이렇게 두 타임 봤어.
봤어.
폭군 때.
아, 폭군 때는.
저번에 한 번 그랬을걸?
근데 폭군 이십 단은 처음인 것 같기도 해.
음.
어, 아니야, 한 번 오지 않았나?
정화 때 왔었던 것 같아.
아, 경화 때 왔나?
굉장히
진짜 할 거 없다, 여기 탱커가.
야, 탱이 너무 심심한 구간이야 여기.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 그냥.
괜찮아, 쫄구간이 신나니까.
아니네. 이십 단 깼어.
헐 윈드 구간.
Whirlwind and 꽃잎의 독무치기. 느려지는 그 녀석.
어우, 뭐 많이 몰려있다.
맛있겠다.
가보자.
어?
삼 초 있다가 들어가기.
이건 나의 시나리오에 없었는데 이렇게 다 같이 오는 건? 물론 차단은 다 할 수 있어. Whirlwind,
헐 윈드.
watch out.
뭐 헐 윈드 뭐 이거 이거 하고 자시고 그냥 다 죽어있는데?
너가 다 죽였어.
아, 내가 다 죽였나?
너무 나 자신은 강력했다.
너무 강했다.
피해버렸다.
씨씨해서 죽고 싶어졌다.
피씨에서 구십.
그거 어디서 나오는 거더라? 그게 어디서 많이 들은...
블루락이라는 만화책.
어?
블루락이라는 일본 만화책에서 나온.
아, 그래? 거기에 그게 나와? 얍!
놀라운 건 축구 만화인데 저런 게 나온다는 거.
그 흑염룡도 거기서 나오는 거.
아, 축구 만화야? 그것은 또 조금 놀랍네. 누가 자꾸 내 어그를 뺏어가냐?
난 아니야.
나도 아니야.
아니, 너가 좀 딜이 센 거 같아.
아.
얍. 한 번 더 오겠다. 아, 여기 서 있다.
아. 날라가지도 않네. 무거워서.
어.
Whirlwind. 바바리안이 두 명이네.
얍.
좋았어. 여기 따로따로 요 앞에 잡고 들어갑니다. 저번에 독에서 개 터진 적이 있어가지고.
아주 나이스한 편.
예, 학습 효과라는 거.
그치.
그치. 맞으면서 성장한다랄까?
그치. 한국인은 맞아야 돼.
한국에는 이게 맞아야 돼.
나한테 왜 그래. 오, 저 신기 녀석. 꽤나 센스가 있는걸?
펄 윈드 두 마리.
헐윈드? 얍. 오, 신기 너한테 무적까지 걸어줘.
오. 나 흑마라 괜찮은데?
그러니까 사실 탱커인데?
만화
만화 걸어.
만화업 하고 갈게요. 곤란은 나쁘니 누님이.
첫 번째 거 내가 끊는다.
오케이.
할 수 있을까?
어, 잠깐 만화 안해? 어어어.
어, 기절.
아직이시네.
어, 장풍 쏠 뻔했네.
난 언어의 저주 걸라 그랬어.
왜 이렇게 조금 올라 얘?
아예 가재, 가재.
왜 만화가 이렇게 없는데 그냥 가?
이게 신기야.
와우. 얍.
왕!
얍. 얍. 나이스.
바닥 왜 이렇게 깔았지? 어떤 귀여운 난양 같은 놈.
얍. 활력 잘 끊어주고.
실력 못 끊었어. 쏘리.
아, 나 못 끊어, 독한 꽃.
나 저거 구 초야.
끊어줘야 돼.
못 끊었어요.
우리 딴딴, 딴딴 호제리가 있다고. 얍. 좋았어. 사타님 먹고.
어.
야, 죽여!
왕. 그래서
물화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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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화살.
<laughs> 몇 개 보는 거야?
쓰지 마, 불화살.
<laughs>
차단 계속 볼 거야.
세상에.
쟤 안 와. 단단 호대리.
안 와.
차단. 밤 차단도 나야.
피하고.
차단. 왜 앞으로 삐져나오지, 갑자기? 차단. 오, 차단은 봐줬네. 야, 곰팽이가 너를 보는데?
뭐야.
응? 곰팽이?
곰팽이한테 개세게 맞았는데?
죽어버렸다. 차단하는 거밖에 없.
나 맞는 칼 있는데 지금 맞는 칼로 살려보고 싶었는데. 이정강타. 공간 분열.
아, 오, 오씨, 위험했다.
그렇지, 호대리. 잘한다. 불작! 비전 강타.
예.
불작. 오. 비전 강타. 불작. 비전 강타. 그렇지.
경고가 있었지만
안 됐고요.
여기서 불?
별 올려주세요. 그냥 가도 되나?
여기가 좀 빡세긴 할 텐데.
아씨, 두렵다.
Five, four,
죽을 것만 같아.
two,
Let's go. 우후. 달렸다. 아까 그거에 광딜이 그냥 들어오나 보네?
네, 그 불씨 이게 광딜 들어와요.
후.
총기를 좀 늦게 켜.
곰팽이 애드 났다 쟤.
왜 이거 애드놨대?
그 저기 무빙 치다가 잡겠지 뭐. 여기 멀어요. 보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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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했음.
쏙?
아이고.
야무졌다.
무빙은 좀 안타까운 친구네. 일은 잘했는데.
아유, 이거 위에서 이거 내리다가.
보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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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축옴.
쏙?
점, 점. 어?
그렇죠.
나 보고 있었다오.
좋아, 좋아.
오케이. <clears throat> 이제 한동안 안 옴.
물량 맛있고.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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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아유 피하지 못했고 너무 아프고 생선 먹고.
힐.
애들, 애들 오지게 냈는데? 이 힐 신기? 저 애들 좀 잡아봐라.
봐봤어. 뭐야, 날 더,
먹을 멋있는들이.
이거 압축가요 압축가.
날 더 강하게 만들어주는 건가?
멀어. 보셈 보셈
저쪽으로 쏙? 아, 잠깐만!
보셈 보셈. 보라 그랬어.
나 기둥에 걸림.
아, 잠깐만, 나 살려봐.
예, 예, 우와. 나, 나 어그로 좀 가져가.
와, 이거, 이거 무적에 왜 어그로가 안 잡혔냐.
이거 무적해서 그런 거지.
이거 버그다. 이거 내 잘못 아님.
아, 그냥 걔네 둘한테 맞아주고.
자, 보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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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셈.
쏙.
아, 아씨.
아, 이거 해야 돼, 말아야 돼.
야, 얘 다시 가야 되겠다. 빨리 다시 가야 돼. 구백만 살 수 있어.
해볼까?
전발 몇 분?
일 분.
정말 일 분.
아, 그러면 할 수 있을 듯.
할 수 있을 듯.
하나 살려.
나도 이거 했어. 나 오백만 깠어요. 나, 어?
이거 내가 할 수 있을까?
나도 악사로 여기 악탱으로 오백만 깠음.
맞아. 가능해.
일단 난 곰팽이 펀치를 맞고 있다는 게 좀 지금 치명적이긴 해.
야, 힐러도 죽었다, 근데.
그러니까 내 말이. 이거 누굴 살려야 돼?
딜러. 딜러 살려야 돼.
아니 힐러 살려서 힐 받아요.
힐러 살려야 돼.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
삼십 초.
귀찮으니까 그냥 잡아라. 하지마.
아!
아, 이거 일부러 안 피한 것 같은데?
어.
아닌데? 걸렸는데?
<laughs>
안 달아.
줄 생존기가 다 빠졌어.
아, 힐러 살리라고.
아유, 리셋해.
십오 초.
그냥 리셋해.
그냥 다시 가 그러면.
다시 해 그냥.
에이씨.
너무 오래 걸린다 너무.
도망쳐.
너무 오래 걸린다.
죽었네.
이거 다 애들을 내가지고, 이거.
아니 뭐 애들을 왜 이렇게 내?
도망쳐.
애드만 몇 번 났지? 네 번 났나? 세 번 났나?
한 번.
두 번, 두 번. 양꾼 한 번, 기사 한 번.
두 번이었나?
냥꾼 한 번, 신기 한 번.
그리고 너가 무적해서 나 죽었어.
맞아.
근데 이거 왜 무적에 저기가 왜 안 되지? 분명히 나는 무적의 어그로 끄는 특성을 찍고 왔단 말이야. 이런 게 좀 약간 당황스럽다고 해야 되나?
괜찮아, 괜찮아.
그래, 둘 다 안 되지.
이십 단이라 어려워.
내가 설마 잘못 찍었나? 그건 그럴 리가 없는데 난 맨날 이걸로 왔는데.
너의 마음 아니었을까? 날 죽이고 싶은.
이거 봐, 천보의 도발이 있습니다. 이거 천보 도발 이것도 좀 문제야.
마음의 문제였네.
아, 날 죽이고 싶은. 마음의 문제였어. 너가 날 얼마나 죽이고 싶었어.
이보세요.
보세요.
오, 근데 방금 비늘의 효과를 봤다.
터졌어?
죽음에 이르는 피해를 받고 살아났거든.
피하셈.
내가 너무 사이드로 돌아서 애드가 났나?
아직 아님.
가면 그러면 안 되나? 이거 이, 이 지경인데 어떻게 사이드를 하는 거야?
아니, 아니 근데 쟤네가 근딜도 아니고 네가 사이드로 돌아도 상관없지. 쟤네 포지셔닝이 문제잖아.
그냥 원딜? 얘네들 잘못. 우리 잘못 아님. 자, 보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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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셈.
쏙! 여기, 여기 안전.
쏙 보셈. 한 번 더 옴. 멀리 가줘야겠다.
Yes.
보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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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셈.
호?
애들 조심 굴러가면. 이제 안 겹침. 바닥 피하기.
아, 나 생존기 없다 이거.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오, 마침 올려줬어. 희축을. 내가 올린 건 아니다.
그럼 나 생선 먹었어?
음.
아, 오, 옵니다. 이 초 뒤. 일.
캐셈.
쏙?
쏘. 넷.
별거 없네.
두 마리 잡아야 돼, 두 마리.
이렇게.
이
요, 요거, 요거 누가 잡자,
저 왼쪽에 두
왼쪽에 두 마리.
요거, 요거.
마리 잡자.
요거 이렇게 잡아.
아, 저 냥꾼이 가지 먹겠다.
<laughs>
개지?
감, 감각이 왔다.
왔네. 왔다.
왔어, 왔어.
헛?
그 느낌이 와버렸다.
이십 단은 근데 이제 막 긴장감이 엄청 생기진 않아.
예전 십, 십팔 단 도는 것 같아.
음, 한 그쯤? 바로 그거요.
바로 가.
얄루한테 맞지 말고.
얘는
장풍.
우리 막 예전에 그 뭐지? 그 어둠 땅 때였나? 열, 반지 먹으러 갔던데? 그 무슨 기계 맵 이름이 기억이 안 나.
하고
아, 메카곤?
어, 거기도 이십 단 깰 때 이런 느낌 아니었거든. 개빡셌잖아, 솔직히.
단이 다 쉬워진 느낌이랄까?
막내 막 레이저 피하면서. 그때는, 그때는 현실 괜찮았던 것 같은데.
아우 바빠 바빠. 바쁘다 바빠.
아, 왜 아프냐, 이게?
또
쫄을 안 지웠어. 빠- 한, 쫄이 한 피 오만인가 해서 계속 광딜 넣고 있었어, 같이. 쫄을 빨리 지워야 돼.
못 봤어.
와,
괜찮아. 얄루 허리 아래에 잘 숨어있어.
에러가 너무 커. 몰라요.
장,
저 목재 강타.
내가 확실히 죽여줘.
좋아.
어, 확실히. 아우, 피 많은 거 봐.
아직도 일 점 이억 남았어.
역시 소라서 그런지.
아, 임프 많은데. 나.
덩굴이 모든 걸 덮치고 있습니다.
아 진짜 이 가는 거 너무 귀찮고.
후, 끝나라 좀.
그만해.
나 무기 안 나오나?
아.
무기 좀 먹고 싶다. 얍.